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선생님.
<laughs> 오신다고 고생하셨어요.
<laughs> 네, 땀 뻘뻘 흘리면서 왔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쥐띠 중에 72년생 운세를 한번 여쭤보려고 해요.
<laughs> 네. 72년생 임자생 쥐띠.
네.
네네. 띠를 보면은 성격을 보면은 예민하고 정확하고 의심도 많고 마음은 조금 여리고 고집도 좀 있고 올해는 서서히 금전 운도 삼재지만 그래도 괜찮거든요.
음, 음,
괜찮기 때문에 새 출발한다는 마음으로 서서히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
그거는 좋은데 건강을 조금 지켜야 되는 임자생들 보면은 부모님들도 건강이 조금 안 좋아갖고 뭐 병원에 입원한다든가 병원에 간다든가 그렇고 자기도 마찬가지고 건강 쪽으로, 응?
네, 네,
이 부모가 됐든 자기가 됐든 그렇게 좀 안 좋은 극이 보이거든요.
네.
그래 건강을 좀 잘 챙기라.
음, 네.
쥐띠들이 보면은 다재다능으로 보면은 손재주가 좋은 분들이 많아요.
네.
이렇게 뭐 만지고 만들고 그죠? 그런 분들이 참 많아 보면은.
음.
그래서 손으로 먹고 사는 사람도 많고 또 정확해야 되고.
칼같이 딱딱 맞아야 되고.
정확해야 되고. 그래서 뭘 시작을 하면은 많이 견뎌요.
네.
그러니까 좋지.
음,
막 확 안 저지르고 딱 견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은 쥐띠들이 임자생 쥐띠들이 특히 더해 보면은.
네. 그럼 예를 들어서 어떤 사업을 하더라도 되게 계획성 있게 딱딱딱 칼같이 맞춰서 할 수도 있겠네요.
그렇죠.
네.
그러니까 임자생 쥐띠들이 보면은 머리가 좀 똑똑한 편이지 자기들이 쉽게 안 달라든다는 거지.
네.
응?
음,
그래서 견제를 해갖고 하기 때문에 실패율보다 성공률이 높고, 그렇게 머리가 좀 아주 영리하다고 봐요.
네. 부모님 건강 적신호 요것만 조금 조심하면 될 것 같네요.
부모님 건강이 적신호가 오니까 임자생 쥐띠들이 보면은 이 전반적으로 틀어가 보니까 안 그런 사람도 물론 있죠.
네. 네.
근데 우리가 이제 통틀어 보니까 그래 그런 게 많이 보인다.
그렇죠.
그래 부모님 건강을 좀 신경을 써라. 그리고 자기 건강도 신경을 좀 써라. 올해 놀 삼재에 임자생 쥐띠들이 부모님 건강 아니면은 내 몸에 이래 치는 형국이 많으니 건강을 좀 조심해라. 딴 거는 뭐 새 출발하는 마음으로 시작을 좀 자기네들이 이제 견뎌서 딱 하기 때문에 그런 거는 크게 걱정을 안 하는데 건강 문제는 조금 신경 써라.
대체적으로 GD 72년생 같은 경우는 괜찮네요.
예, 삼재라도 그렇게 뭐 나쁘지는 그렇게 않은, 그렇게 보여요.
네. 네. 본인이 원하는 바는 이번 연도는 이룰 수 있는 해가 될 수도 있겠네요.
그렇죠. 무조건 삼재라고 다 나쁜 건 아니거든. 삼재 때 심하게 들어오는 거, 악삼재로 들어오면 막 돈도 치고 몸도 치고 막 그런데 임자생 쥐띠는 그래 몸이 조금 내가 그랬잖아. 그래 땅 올게 뭐 돈 쪽으로는 그래도 괜찮은데 이 자기 건강에 이제 몸으로 좀 치고 드는 해니까 건강을 좀 조심하라는 거지.
음,
부모도 그렇고 마찬가지. 왜냐하면은 복을 입을 그런 그게 보이거든. 이제 부모가.
아, 네네네네.
그러니까 부모님 건강도 좀 신경 써라 이렇게.
그래도 부모님 챙겨가시면서 본인들 건강 챙겨가시면서 예.
네. 맞아.
<laughs> 우리도 뜻하는 바는 이룰 수 있을 것 같네요.
<laughs>
이런 것만 조심하면.
네네. 그런 것만 조심하면은 자기가 원하는 바 이루어지고 괜찮으니까.
네.
올게 임자생들 건강 잘 챙기시고 화이팅합니다.
<laughs> 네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, 선생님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